안녕하세요, 수영 강사 물탱크입니다. 자, 저번 시간에도 제가 준비한 컨텐츠 있죠? 수영에 관한 주제로 이야기를 하는 건데 이름을 한번 지어봤습니다. 바로 워토크로, 워토크, 워토크 토크. 어떤지 잘 모르겠네요. 자, 오늘의 워토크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워토크 시간은 바로 개인 레슨 대 단체 레슨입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수영을 처음 시작을 하는 분이다. 내가 이제 수영 강습을 하는데 많은 문의가 와요. 개인 레슨으로 시작을 해야 되는지 단체 레슨으로 시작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질문이 많이 들어오는데 거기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상황은 바로 개인의 선호도와 이 상황을 먼저 고려를 해야 됩니다. 어떤 방법이 더 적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제가 서로의 장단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레슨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바로 개별 맞춤 지도죠. 내가 어떤 수영을 원하는지 개인적인 니즈, 개인적인 목표, 그런 거를 통해서 수업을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집중된 수업이죠. 지도자 한 명이 회원 한 명을 집중적으로 케어를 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어떻게 수영을 하는지, 잘못된 동작이 나오는지, 호흡이 찼는지 그런 부분을 다 체크를 해줄 수 있다는 그런 부분이 또 장점이겠고요. 세 번째는 자신만의 속도로 수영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속도도 의미할 수 있는데 진도도 의미를 하는 거죠. 내가 발차기를 아주 디테일하게 배우고 싶어. 근데 지도자가 단체 강습 가면 아주 그냥 다 같이 나가야 되기 때문에 진도를 툭툭툭툭 넘어가는데, 이분은 개인 레슨을 하면서 내가 원하는 속도로, 아, 이거 조금 더 하고 싶다, 아니면 이거는 넘어가고 싶다, 이럴 때 정확한 피드백을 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단체 레슨의 장점도 한번 알아봐야겠죠. 이 단체 레슨에도 장점이 아주 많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비용 절감. 비용이 되게 저렴합니다. 개인 레슨에 비해서 상당히 저렴합니다. 주 오 회로 해도 개인 레슨의 주 일 회 비용이 안 나오는 경우도 덜어봤어요. 그래서 이 비용 절감에 대한 부분이 아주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 자, 두 번째는 바로 사회적인 활동이죠. 단체 레슨을 받다 보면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거기에서 다양한 사람들로 인해서 사회적인 활동이 가능합니다. 수영이 끝나고도 서로 회식도 할 수 있고요. 수영 나오기 전에 다른 곳에 같이 가서 수영을 함께 하실 수도 있다는 부분, 그런 부분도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는 바로 동기부여입니다. 이 부분도 상당히 크죠. 혼자서 수영을 할 때 내가 아 너무 힘들다 하면 안 나가는 경우도 많이 봤습니다. 하지만 단체로 다 같이 할 때는 서로 서로 막 연락합니다. 오늘 나오냐고, 내일 언제 나오냐고, 만나서 같이 가자. 그리고 수영을 할 때 앞사람이 수영을 잘하는데 끌어준다? 그래서 같이 수영하게 되고, 내가 뒤에 있다? 그리고 내가 수영을 잘한다? 다른 사람들한테 서로서로 좋은 영향을 끼쳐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단점을 한번 알아봐야겠죠. 개인 레슨의 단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가장 큰 거죠. 비용 부담입니다. 비용이 어, 일반 강습, 단체 강습보다는 훨씬 더 비싼 비용이 나오기 때문에 재정적으로 조금 부담이 될 수 있다는 부분이 가장 큰 단점이고요. 두 번째는 바로 사회적인 요소들이 부족합니다. 혼자서 하기 때문에 오로지 지도자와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으로 수영을 한다. 그리고 내가 수영이 끝나고 다른 사람이랑 또 다른 다양한 이야기를 나눌 수 없다. 그런 부분들 좀 사소하게 단점으로 넣을 수 있고요. 이 세 번째는 부담감도 있습니다. 어떤 거냐면 내가 수영을 하다가 일명 조금 옆쪽으로 사이드를 빠지고 싶고 쉬고 싶은데 지도자랑 둘이 있다 보니까 내가 어떤 실수가 나오거나 아니면 이런 부분으로 꼭 해야 된다라고 필수적으로 알려줬던 부분들을 내가 또 까먹고 제대로 못했을 때에 대한 스스로에 대한 부담감도 조금 있습니다. 근데 그 부담감이 오히려 실력을 늘리는 데는 또 좋을 수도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레슨, 개인 레슨의 단점을 꼽을 수 있고요. 자, 이번에는 단체 강습의 단점이 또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 있냐면 첫 번째는 개별 맞춤 지도가 안 됩니다. 어떤 부분이냐면 단체 레슨이 있는데 한 명은 속도가 빨라. 근데 뒤에 있는 분들은 속도가 느린데 요런 부분들을 초급반, 중급반, 고급반으로 나누긴 하지만 그 반 안에서도 편차가 있습니다. 그 부분들을 다 같이 맞출 수 없다는 부분이 가장 큰 단점 중에 한 개일 수도 있죠. 자, 두 번째는 시간 분할입니다. 지도자들이 이 개별적으로 진도를 맞추지 못하기 때문에 이 시간적인 분배도 조금 어렵습니다. 어떤 부분이 어렵냐면 개개인적으로 이 부분이 조금 더 이 회원들한테는 다 높은 수준으로 진도를 맞춰서 조금 더 나가줘야 되는데 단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 부분을 빨리 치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적인 효율 부분이 조금 더 떨어진다는 부분을 이해해 주시면 되고요. 단체 강습의 마지막 또 단점이라고 하면 이 소수의 주의가 조금 부족한 거죠. 어떤 거냐면 실력이 월등하게 높으신 분이나 또 실력이 조금 떨어지시는 분들한테 개별적으로 가서 주의를 기울이지 못합니다. 지도자들이 한 명 한 명 가서 하다 보면 이 오십 분이라는 시간이 너무나 짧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도 단점에 속할 수 있는 거죠.
자, 워토크의 결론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 레슨과 단체 레슨, 이 둘 중에 결정을 할 때 가장 크게 고려해야 될 상황은 바로 개인의 선호도와 개인의 상황으로 결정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조금 내향적이거나 부끄러움이 많다, 그래서 사람들이랑 같이 수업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개인 레슨으로 차근차근 배워가시면 되고요. 아니면 나는 재정적으로 조금 여유가 있고 시간적 여유가 있다, 개인 레슨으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다른 사람들이랑 어울려서 동기부여를 받고 싶다, 그리고 같이 운동해서 조금 더 으쌰으쌰 내 의지가 조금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은 단체 강습을 끊어서 같이 운동하는 것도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내가 기본기는 단체, 단체 레슨을 끊어가지고 천천히 배우고 기본기가 어느 정도 다져지면 고급 스킬을 배울 때 개인 레슨으로 내 스킬들을 하나씩 배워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자, 그래서 개인 레슨과 단체 레슨 어느 것을 먼저 선택하는지에 대해서는 개인적인 상황을 제일 먼저 파악을 해야겠죠. 그래서 선택을 하지만 이 개인 레슨을 통해서 내가 실력을 아주 물을 무서워하는 상태에서 빠르게 저변까지 올라간다 라는 의미로 개인 레슨을 등록하게 되면 또 엄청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단체 레슨으로 기본기를 탄탄하게 어느 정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동작을 바꿀 때 개인 레슨을 선택해 주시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부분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주도 이 영상 보시고 즐거운 수영하세요. 안녕.
I am bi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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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m big. Give me your love.